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코인 날씨를 전망해드리는 빗썸 코인 리포트 첫 방송, 저는 캐스터 박소민입니다. 새로운 계절로 넘어가는 환절기 9월은 여름과 가을이 교차하면서 들쭉날쭉한 날씨를 보이기 마련인데요. 이번 주 코인 날씨도 그랬습니다. 큰 온도차를 보이며 혼조세를 이어갔는데요. 자세한 코인 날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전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 날씨는 지난달 30일 220조 원으로 시작해 240조 원까지 가파른 상승폭을 보였는데요. 오랜만에 연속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며 시원한 가을로 들어서나 싶었지만 9월 5일 다시 222조 원으로 급격하게 하락하며 남은 여름 더위를 체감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주간 평균 229조 7천억 원, 전주 대비 5.3% 증가했습니다. 반면 세계 암호화폐 거래대금 날씨는 뚜렷한 온도차로 기온 변화가 커진 가을을 체감하는 한 주였습니다. 상승과 하강의 변화 속에 15조 4천억 원으로 마감했는데요. 전주 대비 14.9% 상승으로 맑은 하늘 속에 일교차가 큰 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 점유율 하락과 맞물려 알트코인들의 역습이 이어진 한 주였는데요. 하지만 점유율 상승은 잠깐에 그쳤습니다. 다시 비트코인으로 거래가 집중된 가운데 모네로가 이번 주 19.54%로 가장 높은 주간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가 14만 1,100원으로 가장 맑았습니다. 다음은 주간 거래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의 글로벌 거래 점유율은 지난주 52%로 하락했다가 다시 54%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올해 최고치에 도달했습니다. 비트코인이 기록을 세운 반면 알트코인의 거래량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인 한 주였는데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 6%, 이오스가 5%의 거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시카고 선물거래소 날씨 알아볼까요? 한 주간 비트코인 선물거래 시세는 지난달 31일 CME 6,804달러로 주간 최저점에서 꾸준히 상승해 9월 5일 7,383달러로 주간 최고점을 기록했지만 갑작스런 시장의 하락세는 면치 못했습니다. 옵션 거래소인 CBOE 역시 6,805달러에서 시작해 7,378달러로 주간 최고점을 기록했지만 그 이상의 상승을 기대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이번 주 코인 하늘을 밝게 만들어주는 긍정 뉴스 소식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블록체인을 활용한 공공시범 사업이 내년 공공부문 전체로 확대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블록체인 공공시범 사업을 올해 6개에서 내년 12개로 늘려 예산 100억 원 이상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나금융에서 출범한 하나벤처스의 암호화폐 업무가 추가된다는 소식도 나왔고요. 구글이 자체 빅데이터 플랫폼에 이더리움 정보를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이용 내역과 전자지갑 정보 등 관련 빅데이터를 구글 플랫폼상에서 확인하고요. 통계 분석에 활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상 이번 주 기분 좋은 긍정 뉴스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날씨에 담아본 코인 소식 빗썸 코인 리포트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빗썸 박소민이었습니다.